오늘 말씀에 그 앞에 상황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래, 이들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자녀를 얻기를 바랬지만 자녀가 생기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자녀를 주신다고 약속도 받았지만은 그러나 아직도 감감무소식입니다. 그러자 기다리다 못해 사라는 자신의 몸종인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주게 됩니다. 사래를 옆에서 돌보던 자기 몸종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주는 거예요. 자, 이 하갈이 아브라함과 동침한 후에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아이를 갖게 된 거죠. 아브라함의 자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큰 경사입니까? 자식이 없던 집에 자식이 생겼어요. 근데 하갈이 아브라함의 자녀를 잉태하자 아, 그 마음이 바뀐 거예요. 그냥 몸종으로, 종으로 그렇게 첩으로 있으면 되는데 아, 기고만장하신 거예요. 자녀가 없던 그 집안에 이제 자기가 아이를 가지게 되었으니 아, 자기가 잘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주인이었던 사래를 업신여기는 겁니다. 막대하는 거예요. 이제 주인이 아니야. 눈에 비는 게 없어. 막 기고만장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보고 있는, 겪고 있는 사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괴롭지요. 아니, 몸종인 하갈을 아브라함의 첩으로 줬더니 이제는 아이를 가졌다고 아, 나를 업신여기네? 나를 무시하네? 사래의 마음이 상한 것입니다. 괴로운 거예요. 아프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너무 힘드니 사래는 열을 받고 그리고 이 화풀이를 아브라함에게 해댑니다. 아니, 이거 다, 다 당신 때문이라고. 아, 당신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뭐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화풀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합니까? 하갈은 당신의 종이 아닌가. 아, 당신 편한 대로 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래가 이제 하갈을 핍박하는 거예요. 비록 아브라함의 자녀를, 아이를 임신했지만은 자기 종이라고 이제 막 학대하는 겁니다. 핍박을 하는 겁니다. 성경을 보니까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그대의 여종은 그대의 수중에 있으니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싸움이 난 거예요, 이제. 예. 사래는 하갈을 막대하는 겁니다. 네가 뭔데? 어? 아브라함의 아이를 가졌다고 이렇게 기고만장해서 나를 무시해? 이러면서 뭐 학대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학대가 그냥 사사라는 학대가 아니었나 봐요. 너무 심했나 봐요. 그러니 그 학대를 못 이기고 도망을 갑니다, 하갈이. 그 상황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옵니다. 도망을 가요. 도저히 견디다 못해서. 그래서 광야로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어느 한 샘 곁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하갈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하갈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임신했잖아. 아들을 낳을 거야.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고 해라. 이스마엘이라는 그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그런 의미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너의 상황을, 너의 형편을, 너의 고통을 들으셨다. 너 아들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해라. 그리고는 앞으로 이스마엘이 어떤 삶을 살 것인가를 미리 다 말씀을 하십니다. 예언적인 말씀이죠. 결코 이스마엘의 삶이 순탄한 삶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너의 상황을 들으셨고 그리고 너의 아들 이스마엘을 알고 이스마엘의 삶을 다 준비하시고 축복하시고 열어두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흔히 이스, 이스마엘과 이삭을 비유하면서 이삭은 하나님이 택하신 아들, 그리고 이스마엘은 버려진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오해입니다. 갈라디아서 말씀 보면 바울이 하나님의 구속사를 설명하면서 이삭은 택한 자, 이스마엘은 택하지 않은 자, 이삭은 약속의 자녀, 이스마엘은 육신의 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 때에 그렇게 비유한 것뿐이지, 여러분, 이스마엘을 하나님이 버리신 게 아닙니다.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자녀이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마엘의 인생도 계획하시고 축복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보세요. 이스마엘을 어머니인 하갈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그의 이름과 앞으로 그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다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일들 속에 하갈이 있고 이스마엘이 있는 거예요. 이스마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어요.
여러분, 이삭도 큰 민족을 이루죠. 이스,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을 이룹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마엘도 큰 민족을 이룹니다. 모압의 조상이 되어가지고 그 지역에 큰 민족을 이룹니다. 잘 살아요. 여러분, 그의 삶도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 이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주로 성경의 주요 인물들을 중심으로 신앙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다윗, 모세, 바울, 베드로 이런 인생만 주님이 축복하시고 그들의 인생만 주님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처럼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들의 인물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사를 설명하기 위하여 쓰임받았던 그 인물들을 나열하기 위하여 그들의 이름들이, 그들의 인생이 부각되어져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만 사랑하시고 다윗만 사랑하시고 모세만 사랑하셨느냐? 아니에요. 그 외에 많은 인물들도 하나님 사랑하시고 각자 그들의 삶에 주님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그들의 인생을 이끄시는 거예요. 모세만 사랑했습니까? 여호수아도 사랑했죠. 갈렙도 사랑했죠. 그 수많은 많은 믿음의 사람들 다 사랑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뿐이고 그들의 삶이 부각되지 않았을 뿐이지 여전히 그들 각자의 삶을 하나님은 다 아시고 간섭하시고 예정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이삭도 사랑하셨지만 이스마엘도 하나님은 택하시고 그의 인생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축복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갈의 고통, 물론 자기네 신분을 잘 알지 못하고 기고만장해서 핍박을 받고 쫓겨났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고통받고 있던 그 하갈의 인생을 주님은 보십니다. 그리고 하갈의 인생을 축복하시고 그 인생을 열어주십니다. 하갈의 특별한 계획, 이스마엘의 특별한 인생을 다 아시고 주님께서는 그 길을 인도하시는 거죠. 우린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나의 고통과 나의 사정도 하나님 아신다는 거예요. 믿음 좋은 하나님이 택하셨던 훌륭한 인물만 주님이 사랑하시고 들으시고 아시는 게 아니라 오늘 나의 인생도 아시는 거예요.
이스마엘은 이스마엘의 길이 있었던 것처럼 나에게도 나의 길이 있음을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군가 인생과 똑같이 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왜 바울같이 살아가야 됩니까? 내가 왜 베드로같이 살아야 됩니까? 나는 나의 길이 있는 것이지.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길이 있었습니다. 이삭은 이삭의 길이 있었고요. 야곱은 야곱의 길이 있어요. 베드로는 베드로의 길이 있고 바울은 바울의 길이 있어요. 우리는 바울과 똑같이 살 수 없어요. 베드로와 똑같이 살 수 없어요. 나는 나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모두가 같은 길을 걷지 않습니다. 다 보시 하나같이 독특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독특한 그들의 사명이 있었고 그들의 길이 있었습니다. 오늘 나는 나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지금 내가 분명하게 알 수 없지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해 이루실 그분의 뜻이 있는 거고 그분의 길이 있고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길을 아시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섭리하시며 예비하시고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스마엘이 그 이야기는 우리가 때때로 예기치 못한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인이었던 사래의 핍박에 못 이겨 광야로 도망갔던 그 하갈이, 하나의 몸종밖에 안 됐던 그 하갈의 인생, 누가 관심이 있고 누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셔서 그의 인생에 대해 말씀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하갈의 고통을 알고 형편을 알고 계셨고 그녀의 그 난관 속에서도 그녀와 그의 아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하십니다. 축복하시는 거죠. 이스마엘은 어려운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하나님이 너의 인생을, 너의 상황을 다 알고 계신다, 듣고 계신다 하는 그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그가 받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마엘도 사랑하셨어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상황과 형편, 어려움을 하나님이 들으시고 계십니다. 나를 인도하십니다. 내가 바울과 같은 훌륭한 인물이 아니고 모세와 같은 훌륭한 인물이 아니고 다윗과 같은 훌륭한 인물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죠. 내 인생을 기억하시고 나를 통해 하실 일들을 주님 나를 통해 지금도 이루어가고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외로움이 있고 남 모를 상처를 안고 고통과 괴로움이 있다면 남들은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나의 아픔을 아시고 나의 지금 그 상황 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이끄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와 주님의 음성을 구하는 우리 모습이 필요합니다. 꼬이는 것 같은 인생이라도 하나님의 인도와 계획이 있음을 믿고 더욱 주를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처한 상황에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그 역할에 충실할 수 있는 저 여러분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분을 신뢰하는, 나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